워낙 비싸서 세네 배가 비싸요. 음식을 전문으로 하는 사람도 간장 고르는 게 쉽지가 않은 거. 안녕하세요, 박미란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여러분 간장 고르기 힘들었잖아요. 이렇게 수많은 간장 중에서 딱 두 가지만 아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데 있어서 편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요리마다 간장을 다른 걸 써야 되나요?
요리마다는 아니지만 분류가 있죠. 찜이라든가 국이라든가 나물 무침이라든가. 전간장은 조선간장이라고도 하고 한식간장이라고도 하는데요. 그 간장을 이렇게 집에서 1년 먹을 거를 담아 놨는데요. 이 국간장이 뭐냐면 메주에다가 몇 개월씩 띄워서 소금하고 물밖에 안 들어가잖아요, 메주에. 그래서 이렇게 하면 건강하게. 제가 오늘 설명드리려고 그러는데, 근데 요거를 설명하려면 제가 안경이 필요한데 안경 좀 쓰고 해도 될까요? 네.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다른 간장들도 한번 뭘까 생각해서 세 분류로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릴게요. 자, 요런 조선간장, 한식간장, 그리고 국간장, 요런 것들은 국이나 찌개나 나물 무침으로 우리가 이렇게 써 먹을 수 있는데요. 좀 진하게 우려난 것 같은데요. 이런 식으로 집에서 만든 거하고 한번 비교해 보시면 국간장은 나물 무칠 때 진짜 살짝 까맣게 물들지 않고, 다른 간장들은 검었잖아요. 근데 국간장으로 했을 때는 색이 간장 넣은 것 같지 않고요. 소금 넣은 것처럼 소금보다는 감칠맛을 주더라고요. 근데 국간장 중에서도 요 간장은 양조 간장에 가깝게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. 조선간장보다는 양조라고 넣으면은 더 진한 맛인데, 양조 간장은요, TN 지수라는 게 있어요. 그 TN 지수는요, 1.0부터 1.7 이상으로 올라갈수록 0, 1.3, 1.2, 1.5, 1.7 뭐 이렇게 뭐 그 이상은 잘 없더라고요. 워낙 비싸서. 근데 백화점에서 이렇게 파는 거 보니까 2.0도 있는데 그거는 세네 배가 비싸요. 근데 여유가 되시면 그런 거 드시면 더 감칠맛이 있겠죠. 예, 단백질 분해 지수라고도 보는데요.
어떤 걸 기준으로?
이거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오래 숙성되면서 메주라든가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넣었다는 거. 그래서 양조간장에는요, TN 지수가 있으면서 밀을 넣어요. 양조간장은 미생물을 발효해서 만든 게 TN 지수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런 걸 이렇게 뒤에 보시면 총질소 TN 함량해서 1.7%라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. 국간장은 TN 지수를 안 쓰는 이유가 그 자체 재래식으로 국간장을 소금, 물, 메주밖에 안 해서 그거는 하지 않아요. 요거는 밀을 집어넣기 때문에 치엔주스를. 양조간장은 이렇게 찜이라든가 볶는다든가 뭐 이런 데 넣으시면은 되거든요. 좀 진하잖아요. 찜 같은 거. 그리고 왜 진간장이 또 있잖아요. 양조간장. 옛날에 진간장은 국간장이 오래 놔두면 진간장이 되는 거를 진간장이라고 했어요. 그래서 오래 몇 년씩, 10년씩, 30년씩 씨간장이라고 있잖아요. 그 씨간장들이 원래 진간장 역할을 해가지고 오래 발효 됐다고. 진간장은 대체로 요즘 어떻게 되는 양조간장에다가, 아, 여기 있네요. 혼합간장이라고 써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이제 양조간장하고 다른 것들을 섞어서 만든 게 진간장이에요. 이렇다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, 그래서 복합 조미료 같은 것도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요. 더 맛이 맛있고 감칠맛이 있어요. 진간장은. 그래서 볶음 같은 데 많이 쓰더라고요. 메주만 넣냐, 콩만 넣냐, 밀까지 넣은 거냐. 밀까지 넣은 게 양조. 옛날에는 왜간장이라고도 했어요. 좀 복합 조미료들을 많이 넣은 게 일본, 쭈유라든가 이런 것들은 요즘 현대인의 입맛에 딱 맞게 이런 식으로 어간장, 홍게간장, 요렇게 이런 뭐 고등어 이렇게 이런 어간장들을 흔히 요리사들이 자기만의 비법이다, 만능 간장 이런 거 있잖아요. 그거는 그 양조간장에다가 채소 육수 같은 거를 이렇게 자기 비법대로 쫙 끓여 가지고 엑기스를 가지고 섞어서 만든 게 만능 간장이에요. 그냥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게 육수라고 보시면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간장은 두 가지 정도에서 국간장, 조선간장, 한식간장 이런 걸로 모든 요리를 하면 건강한 요리를 만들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은 취향이 어떠신지요?